지호형 땡겨주세요.
메인들 치워봐줘, 치워봐줘.
지호형 땡겨줘.
치워봐줘.
봐줄게, 봐줄게, 징.
징 찍어주고 징, 징, 징.
내가 땡길게.
자, 이제 뛰어봐, 이제 뛰어봐, 이제 뛰어봐.
땡겼어. 컷, 지호 컷. 뛰자.
치워 컷.
오케이.
엘리고 go.
녹았다, 녹았다. 지호형 녹았다.
<laughs> 가자, 가자. 앞에 온다.
3, 2, 1, 후작 go.
Go.
후작.
네, 후작 썼어.
썼어, 썼어.
오케이, 너무 좋고.
강열까지, 강열까지 쓰세요.
애들 잡아. 그냥 한 대씩 쳤으니까 애들 잡아.
애들 잡아, 애들 잡아.
애들 잡아.
애들 잡아.
지호형, 지호형, 징, 지호형, 징, 지호형, 징. 지호형 봐.
애들 잡아, 애들.
나 돌린다.
치워 보는 중.
최대한 돌린다.
아, 약한 애들 잡아도 돼.
계속 끌어주고.
약한 애들 잡아도 돼.
지호 아직 3시 쪽, 3시 쪽. 나 쿨 돈다, 이제.
애들 나 보는 중.
지호 봤다, 지호 봤다. 힙 빨았다.
치워 보고 있어.
면 들어가서 나 돌릴게, 최대한. 지호 봐, 지호 봐, 지호
좋다.
나 치워 보고 있어.
컷.
몽키.
애들 녹이자.
그렇지, 지옥. 야, 가자.
가자, 애들 녹이자.
치워 컷.
좆됐다, 이거 쓰이바.
저 안에서 애들 다 죽이고 있어요.
오케이, 애들 계속 잡아주세요.
들어오세요.
최대한 메인들 살아가면서 가자.
애들 다 죽였어요.
고.
오케이, 오케이.
애들 다 죽였어요.
저 메인 보이는 애 있으면 말해주고. 좆됐다, 이거 뒤집는다, 이제. 수오바 온다, 이제. 큰 분이 왔어.
해봐.
오케이, 해보자. 찍어 죽여.
다 잡았어, 다.
후작 너무 좋았어, 아까.
오케이, 다 잡았어. 찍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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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찍쭉, 징. 찍쭉, 징, 카. 좆대 버렸다. 수오바, 문대이, 문대이, 문대이 뿌라. 오케이, 컷.
그렇지.
오케이. <laughs> 자, 우리 12시 입구 쪽으로 나오면서 지호형 왔다.
치워, 고.
지호형, 지호형 봐. 지호 징, 지호 징, 지호 징, 지호 징, 지호 징, 지호 징.
치워 찍어줘, 치워, 찍어, 찍어.
면 없다. 해봐, 해봐. 지호 징. 그렇지. 붙어봐, 붙어봐. 지호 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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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찍어봐. 계속 봐. 그렇지. 카. 든든 테레비 일로 와봐.
계속 잡아, 계속 잡아.
쏘봐. 뭐가 든든한데, 이 새끼야. 발목까지 뿌라 뿌라. 일로 와. 카. 앞에 나 강력 썼다. 앞에 보자. 길목까지 나와.
앞에, 앞에.
애들 보자. 앞에 티켓버스 있고. 컷.
오케이, 쭉.
애들 쭉쭉 넘어간다.
자, 우리 이제 하층으로 고.
우와. 오케이.
하층으로 고.
자, 빠르게 가, 빠르게, 빠르게.
요즘 진짜 많이 좋아졌지, 형들.
중립병들 다 오라 그래.
온다, 온다. 앞에 온다.
오케이, 오케이.
자,
싸우자, 싸우자.
야, 박아, 박아.
자, 강력 찍어봐. 지금 찍어봐. 지금 찍어봐. 정병. 후자 깔고. 지호 봤다. 지호 징 찍어놨다.
우리도 빼지
지호 징 찍어놨다. 나 돌린다.
지금 찍어줘.
12시, 12시, 보스 12시.
오케이. 같이 봐줄게.
나 넘어가겠다. 오케이, 보도.
고.
하나씩 빼봐.
컷.
하나씩 끌어서, 끌어서, 형들. 끌어서. 끌어서.
형들이 끌어줘, 형들이 끌어줘.
끌어서. 끌어서.
나온다.
자, 앞에 보자.
자, 이제 애들 나올 거야. 보라색 애들아, 그래, 이제.
앞에 하나씩 봐. 뒤로 좀 당기면서 하자, 이거. 빠져봐. 쭉 빠져봐. 상거리로 빠져봐.
자, 좁은 골목 오면 우리가
빠져봐. 좁은 데로, 좁은 데로. 지호 징 찍어놨다. 지호 징은 찍어놨어, 일단.
지워볼게, 지워볼게. 같이 볼게.
자, 보자, 보자. 지금 보자.
지워.
후작 있으면 후작 깔아. 후작 깔았다, 나.
자, 뒤로 뺀다, 뒤로 뺀다, 뒤로 뺀다.
후작 깔아놨고, 지호 봐, 지호 봐. 지호 넘어갔다.
자, 애들 뺀다.
지호 넘어갔다. 앞에 보면 돼, 앞에 보면 돼.
자, 들어가 준비.
밀고 들어가자.
들어가.
뭐 없다, 이제. 가격 깔고, 앞으로 붙어.
쭉 들어가.
자, 색깔 한 번.
자르면서, 붙어, 앞으로 붙어. 앞으로 붙어봐.
앞으로 쭉 들어가.
자, DQ 보고. 자, 앞으로 붙을게, 나. 메인들 다 붙어줘.
치워 보는 중.
지호 찍어놨다. 지호 앞에 있다. 지호 징. 지호 징 찍어놨어.
지워,
피 빨고, 나 뒤로 당기는 중. 지호 끌었다. 자, 나갈 준비. 둘, 셋, go. 지호 봐. 지호 봐, 지호 봐, 끌어봐. 지호 봤다.
자, 색깔 봐줘, 색깔.
지호 혼자 있어, 혼자 있어.
생겼어.
지호 왔다. 그렇지, 그렇지.
지워봐, 지워봐, 지워봐.
가!
지워, 지금 찍어놨어.
들어가자. 아스크림이네. 좆됐다. 쭈쭈 봐. 쭉 들어가자.
좋아, 좋아.
이제 밀면 돼.
크림이다.
자, 밀면서 올라가자. 쭉 올라가.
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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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보스 쪽으로 붙어봐. 나 후작 1부이다. 자, 앞으로 쭉 붙어. 자, 찍어주고, 찍쭉 빠지고, 뒤로 당기면서 하자.
네, 좋아요. 자, 빼, 빼, 빼. 빠져, 빠져.
뒤로 당기면 지호 징 찍어놨어. 자, 지호 볼 준비. 둘, 셋, go. 지금 봐봐. 앞으로 붙어봐. 지호 당길 거 당겨봐.
땡길 거 있는 건 땡겨주고.
오케이. 보자. 지호 보자.
주고.
지호 찍어놨다. 후작 깔아줄게. 후작 깔았다. 넘어간 것 같은데 지호 안 보여?
나와, 나와.
지호 찍어놨고 일단 징은 해놨다.
지호형 봐봐, 지호형 봐봐.
뒤로 좀 당기면서 지금 아자.
지워봐.
자, 찍어주게 날랐고. 지워보자, 지워. 지금 찍어놨다.
오케이, 좋아.
지워 찍어놨다. 끌어봐.
자, 우리는 뒤로 빼면서 해.
지워봐, 지워봐.
메인들만 봐줘, 지호 형.
그렇지.
지오징.
그렇지.
메인들만.
나 이제 땡기는 거 쿨 있거든.
지오 보는 중.
땡겨줄게.
좋아, 좋아.
땡겼어.
지오 빠진다.
자, 뒤로 빠지자, 뒤로 빠지자, 빠지자.
땡겨.
눈 썼다.
뒤로 빠져, 빠져.
오케이. 앞선 싸움해. 앞라인 싸움해. 지금 앞라인 싸움해도 돼.
자, 뒷라인 애들이 쌈 쌌어요.
응.
몽키가 최대한 잘라줘, 메인들이랑 해가지고.
후작 깠다. 후작 깠다. 뒤에 다 날려줄게.
너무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이거 메인들 애들 잡을게.
자, 메인들 같이 까.
지호 찍어놨다. 지호 징. 지호 징 찍어놨다. 지호 밖으로 빼줄게.
방에.
잘 보이게.
지오 보고 있어.
지호 징.
후작 깔았고.
형들은 그렇죠.
지호 징.
오케이.
자, 뒤로 당겨줄게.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자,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져, 빠져. 오케이.
뒤로.
좋아, 좋아. 너무 타이밍 너무 좋았다.
오케이. 자, 당기면서 빠져, 빠져, 빠져.
나온다.
빠져.
조용, 조용.
지호는 징 찍어놨어, 일단. 빠져봐. 빠져봐. 쭉 빠져봐. 자, 하나씩 끌면서 싸우자. 이제 싸우자. 앞에 하나씩. 지호 징.
너무 좋아. 해봐.
지호 징. 지호 내 쪽으로 뺄 거야.
지오징. 지오.
지호 찍어놨다.
자, 지호 형 혹시라도 넘어가면 후작 한번
됐고.
뒤로 더 당겨봐. 오케이, 오케이.
쓸 타이밍 보고.
확인.
아, 죽어버렸어.
오케이. 단타형 죽었다. 좀 빼봐.
좋아요.
지호 형 앞에 지금 나와봐. 징 찍어놨다.
지금처럼 계속 모아주세요.
지금 와봐.
와,
아, 빠져, 빠져. 다 들어가, 들어가. 다시 들어가. 존나 많다.
우와, 졸라 아프다.
500명. 500명 존나 많다. 오, 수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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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많다.
오. <laughs> 요토 막 쓰나미네. 좆대버리네.
어, 어.
어때, 이놈 보소. <laughs> 자, 최대한 우리 시간만 지연시켜도 충분히 쟤네들 원래 쉽게 잡다가 힘들거든요.
예.
온다, 온다.
맞아요.
빠지자.
나온다.
빠져봐.
화났다.
빠져봐. 오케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쫄쫄이 까불지 마라, 임마. 이 땅꼬마야. 죽는다. 얼마 안 남았다, 쫄쫄이. 어? 진짜 좀만 더 열리게 해. 뽑는다, 진짜. 열리게 해라. 우리 주인님한테 말한다, 진짜. 어? <laughs> 우리 주인님한테 말하면 저 나온다 했다.